12월 12일 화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욥기 28장 28절입니다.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 모든 것을 아시며 우리에게 무엇이 최선인지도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은 내 판단과 생각보다 완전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손안에 삶과 죽음, 우리의 인생이 달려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그의 고난을 통해 행하신 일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의 신비를 모두 이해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가 이미 하나님의 생각이 완전하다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욥에게는 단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지혜를 신뢰하는 믿음이 필요했습니다.